정부가 이번 주 추가 부동산 대책을 내놓습니다. 하지만 공시가격 현실화율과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상향해 보유세를 간접적으로 높이는 방안은 제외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정부는 아파트 매매 가격이 과열 양상을 보이는 성동, 광진, 마포 등 한강 벨트와 분당, 과천을 새로 규제지역으로 묶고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육억 원에서 사억 원으로 줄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또 전세대출에도 소득 대비 상환 능력을 따져보는 DSR 규제를 적용해 전세 보증금을 이용한 갭투자를 막겠다는 방침입니다. 하지만 보유세를 건드리지 않은 채 대출만 조이는 방식으로는 효과가 제한적일 전망입니다. 서울 공급이 크게 줄어드는 상황에서 똘똘한 한 채 쏠림 현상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사실상 세제 카드뿐이기 때문입니다. 여권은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세금 문제에 민감한 한강 벨트 지역의 역풍을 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. 문재인 정부 때 공시가격과 종부세 부담이 급증했다가 윤석열 정부에서 완화됐는데 다시 보유세 강화 논의가 불거지면 세금 폭탄 재현 불안감이 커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뉴스토마토 유지용입니다.